지난 오월 말에 미국에서 이 비무장 상태였던 흑인 조지 플로이드가 경찰에 체포되는 과정에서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많은 사람들이 분노하고 있는데요.
기독교인들은 이번 사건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박세현 기자입니다.
지난 오월 말 사망한 조지 플로이드. 경찰의 폭력에 항의하는 시위가 미국 전역에서 일어났습니다. 전문가들은 미국에서의 흑인, 특정 나라의 사건으로 단정짓기보다 각자 상황 가운데 문제의식을 가지고 접근할 필요가 있다고 조언합니다.
한 인간에 대한 애도와 그리고 인간이 겪고 있는 그 고통에 대한 이 연민과 공감대가 아마 우리의 어떤 보편적인 감정이고, 그리고 보편적인 것이다 하는 것은 어느 사회에서나 또 어느 지역에서나 함께 우리 안에 있는 그 차별과 또 폭력성에 대해서 성찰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한편으로 전문가들은 플로이드 사망 사건의 핵심에 대해 정확하게 접근할 필요를 요청합니다. 사망에 이르게 된 원인에 대한 집중이 누가 사망했느냐보다 우선돼야 한다는 것. 즉 흑인의 사망보다 흑인뿐 아니라 누구도 이런 일을 겪어선 안 된다는 출발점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특히 사건을 차별금지법 통과의 동력으로 삼으려는 움직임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도 높였습니다. 특정 집단에 대한 차별을 법으로 제재할 경우 또 다른 차별을 낳게 된다는 겁니다.
성소수자라고 한다 그러면 탈성소수자도 있거든요. 그 성소수자를 벗어난 사람, 오히려 그 사람들도 또, 또 소수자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소수자의 어떤 기준이 명확지가 않아요. 이 차별금지법이라는 것은 인간의 잣대로서, 특정 이념화의 잣대로서 이 사람들을 차별받지 말아야 된다라고 주장하면서 법으로 보호해주겠다는 거죠. 그러면 이것은 또 다른 어떤 특권층이 생긴다는 겁니다. 절대 보편적인 인권이 아니라는 거죠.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성경적 관점에서 차별을 인식할 필요성도 요청했습니다.
내부에 있는 어떤 차별의 문제, 그리고 찾아봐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성경에서 어떻게 말하는지 돌아보고 적용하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우려하는 바, 이런 것들을 성찰하는 계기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기독교인으로서 세례를 받았다고 한다면, 어, 저는 그런 사람에 대한 차별 모두 다 버리고 모두가 자매요 형제, 하나님의 형상이다라고 하는 이 고백에 이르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을 살고 있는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차별, 우리 안에 있는 폭력성을 먼저 들여다보는 그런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조지 플로이드 사망 사건으로 촉발된 차별과 인권 문제, 올바른 해석과 성경적 적용이 요청되고 있습니다. cts 뉴스 박세현입니다.